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루아침에 그냥 불쑥 나타난 게 아니에요. 예고 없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친구를 만나든지 어느 집에 방문할 때도 예고 없이 방문하지 아니에요. 내가 언제 가겠다, 언제 만나자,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불쑥 오신 것이 아니라 수천 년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여러 번 예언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전부터 마스터 플랜을 다 가지고 미리미리 계획서를 가지고서 준비하고 계시다가 그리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화론자들은 예수님께서 오신 이 모든 일들이 우연히 그랬겠지, 1500년 전 계속해서 예언을 350번씩이나 했는데 우연히 예수님하고 이렇게 일치가 되었겠지라고 주장을 하지만 그것을 우연이라고 하기는 도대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다시 오실 예수님, 그분을 우리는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350번이나 1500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오신다고 했었는데 오셨고, 앞으로 또 예수님이 오신다고 재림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의 곳곳에 이야기해 놓으셨기 때문에 반드시 재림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담이 범죄하여 타락한 이후 모든 사람은 부모로부터 본성을 물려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 형제 중에 누가 암이 걸린 사람이 있습니까? 부모님 중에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이 있습니까? 하고서 문진을 합니다. 부모에게 대부분의 그런 것들을 물려받기 십상이에요. 그래서 부모 형제가 그런 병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도 그런 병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아담이 죄를 지었으면 모든 사람들에게 그 죄의 본성이 그대로 내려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죄의 본성이 계속 내려오는데 그 죄의 본성을 끊어버릴 재간이 없어요. 어느 누구도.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러한 죄의 본성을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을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조상 대대로 가졌던 죄의 본성, 그것을 물려받았다면 예수님은 죄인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을 구원할 수도 없으며 또 예수님은 구세주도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죄의 본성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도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사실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 방법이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동정녀 탄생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님이, 육신의 아버지가 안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의 본성을 이어받지 않고 단절됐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아버지가 있으면 고혈압, 당뇨, 암, 죄의 본성 이것을 물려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계시지 않아요. 동정녀 탄생했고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죄의 본성을 예수님은 하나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바로 죄의 본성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구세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흠과 티와 허물이 전혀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동정녀 탄생은요, 구약에 여러 번 예언되어 있는데 몇 가지 말씀만 찾아보면 창세기 3장 15절에 보니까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한 이후 구원자를 주시겠다는 말씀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이에요. 창세기 49장 10절에 보면 유다지파 다윗의 집안에 예수님 오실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11장 1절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얘기하고, 민수기 24장 17절에 보면 야곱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약속하고, 지금 이 말씀을 제가 하는 것은 점점 점점 더 밝고 환하고 확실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자, 야곱의 후손에서 어떻게 또 진전이 되냐? 미가서 5장 2절에 보니까 베들레헴에서 오신다는 거예요. 이젠 구체적으로 나라와 땅이 나왔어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니까 더 자세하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렐루야. 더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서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은 740년 전에 예언한 말씀이에요. 740년 전에 예언했는데 바로 그대로 베들레헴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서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했다. 할렐루야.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740년 전에 예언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모레 것도 예언하지 못해요. 그런데 740년 전에 앞으로 일어난 일을 예언해서 그것이 정확하게 맞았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그렇게 될 수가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이사야서 9장 6절에는 더 자세하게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어린아기로 얘기해요. 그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아들이에요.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렐루야. 정확하게 예수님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어린 아기에게 정사를 메었고 모사라, 기묘자라, 평강의 왕이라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것은 확실하게 이전에 예언했던 모든 일들이 바로 예수님 초림으로 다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의사였던 누가는요, 깊은 관심을 가졌을 거예요. 왜냐? 의사로 또 생각해 보니까 그 이전에는 처녀가 잉태한다? 이해할 수 없는 문제예요. 여러분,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처녀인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답변을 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됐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동정녀에게 탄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본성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죄가 전혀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양을 치던 목자들이 예수님께 나가서 경배를 하고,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가서 예수님을 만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경배를 드렸는데, 오늘 이 시간에 바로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따라가서 경배를 드린 그 내용에 대하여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별을 보며 살아야 되는데 어떤 별을 보고 살아야 될까? 첫째는 따라합시다. 별을 보고 삽시다. 마태복음 2장 9절에 보니까 같이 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별을 보고 살아야 되는데 참된 별을 찾지 못하여 세상적인 별을 보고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소년들은 별을 쫓아다닙니다. 다시 말해서 스타를 쫓아다닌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에도 스타 한 분이 샤이니라는 그 그룹의 종현이라는 분이 생을 마감했어요. 그런 별을 쫓아가요. 굉장히 인기 있는 가수였습니다. 별을 쫓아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걸그룹도 있고 또 남성 그룹도 있고 유명한 가수들도 있고 영화배우 탤런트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별이에요. 그래서 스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별을 청소년들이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인기 연예인들을 사진을 뽑아서 책상에 붙여놓기도 하고 핸드폰에 붙여놓기도 하고, 그리고 음악을 다운받아서 공부하면서도 음악을 듣기도 하고, 그리고 그 연예인들이 머리를 노란 머리를 하면 노란 머리하고, 예전에 뭐 김혜수가 뭐 머리를 이렇게 파마하면 그렇게 따라하고, 뭐 유명 연예인들이 하면요, 다 따라합니다. 귀걸이를 이쪽에다 한쪽만 하면 한쪽만 하고, 목걸이를 뭐 별 모양을 하면 별을 하고, 다 따라하는 거예요. 왜냐? 청소년들이 바로 별을 쫓아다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헤어스타일, 화장하는 법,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이런 거를 닮고 싶어서 스타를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면 그런 게 시시한 거예요.
어른이 되고 나서도 쫓아다니는 사람 거의 없어요. 한두 명 철딱서니 없는 사람들이나 쫓아다녀. 그러지 애들 때 오빠 하던 사람들이 어른이 돼갖고 애까지 들쳐업고 가서 오빠 애고 이렇게 따라다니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어? 이해가 됩니까? 애들 때는 별을 쫓아다녔지만 아, 이게 참된 별이 아니었구나. 이거는 허상의 별이지 진짜 진리의 별, 참된 별이 아니구나 해서 따라다니지 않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기 스타도 한마디로 말해서 참된 진리의 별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어른이 되면 무슨 별을 쫓아다니느냐? 어른이 되면 정치의 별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이리 기웃거리고 저리 기웃거리고 그러면서 정치인들이 국회의원이라도 되고 시의회 의원이라도 되고 그거라도 안 되면 조기 축구회장이라도 돼보려고 통반장이라도 돼보려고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하면서 정치의 별을 따라다니더라 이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들은 재물의 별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을 하면서 재물이라는 별, 돈이라는 별을 찾아 헤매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재물의 별 역시도 인생의 참된 별이 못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별, 진리의 별, 예수님의 별을 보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현대인들은 너무나도 땅에 속한 1차원적인 썩어질 것만 찾아다니는데 썩어질 것은 참된 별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을 찾다가 실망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의 별, 소망의 별, 구원의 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죄악의 공해가 가득 차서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 조명들인 거짓과 이단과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예수님의 별을 보지 못하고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참된 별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헬라어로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안드로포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안드로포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위를 보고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사람은 위를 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닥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위를 보고 살아야 돼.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위를 보고 살아야 돼. 하늘의 별을 보고 살고 천국을 바라보고 살고 예수님의 별을 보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별을 보았더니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가끔 하늘의 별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 별을 보는 중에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참된 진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참된 소망의 별, 진리의 별을 볼 때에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희망이 찾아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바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짐승은요, 하늘의 별을 안 봅니다. 짐승이, 개가 하늘의 별을 보고 야, 별 많네, 멍멍 이러는 게 없어요. 소가 음메 오메 별 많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안드로포스, 인간만이 위를 보는 존재, 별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참된 진리의 별, 성탄절에 이 참된 진리의 별을 찾는 것이 가장 귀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참된 별을 찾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2장 10절을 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2장 1절을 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바로 일곱 별을 붙잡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곱 별은 뭐냐? 바로 일곱 별은 주의 종들, 하나님의 사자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일곱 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별을 따라가야 되는데 동방박사가 별을 따라가다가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는 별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 세상에 군대에 가본 사람들 알겠지만 군대에서는 장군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고 장군의 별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 보면 이 견장 같은 데가 나를 따르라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군인은 장군을 따라가는 거예요. 장군이 지시하는 대로 다 움직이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장군을 따라가지 않으면 전쟁에 실패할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주의 종의 별을 잘 따라가야 예수님을 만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동방박사들은 별이 지시하는 곳에 가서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경배하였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경배드릴 때만이 참된 삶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된 예배의 대상을 찾지 못하고 있으면 그것은 참으로 불쌍한 인생인데, 그래서 심리학자 수레비노프라는 사람은 말하기를 인간에게는 세 가지의 특징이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부끄러움을 아는 존재라 이랬어요. 사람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 할렐루야. 우리 옆에 사람의 부끄러움을 압시다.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 사람이. 그 사람들은 아이고 저 사람 철면피야. 얼굴이 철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철 얼굴이 철면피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 그래서 잘못했으면 잘못했음을 알고, 누구하고 싸웠으면 아이고 죄송하다고 할 줄도 알아야 되고, 또 어떤 창피한 일을 했으면 부끄러운 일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만이 부끄러운 걸 아는 거예요. 개나 돼지는요 부끄러운 거 몰라요. 오늘 부끄러움을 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보니까 남을 긍휼히 여기더라 이 말이에요. 사람만이. 개는요 긍휼이 없어요. 그래서 새끼하고 먹을 거 있으면 왕 하고서 새끼를 깨물어요. 긍휼이 없어요. 개들끼리 싸우는 거 보세요. 야, 개 투견개 싸우는데 보니까 무섭더만. 그냥 막 아주 입이 너덜너덜해지는데도 물어뜯고 막 피가 범벅이 되는데 그냥 한 번 물으니까 안 놓더만. 옆에서 뛰고 물을 끼얹고 막대기로 때리고 안 놓더라고. 긍휼이 없어. 사람은 긍휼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 긍휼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은요, 사람만이 예배 드리더라 이 말이에요. 사람만이 예배. 짐승은 예배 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한 사람이 바로 심리학자 수레비노프예요. 여러분, 바로 참된 예배자를 찾을 때 행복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예배의 대상을 찾지 못하면 가게나 회사에서 오픈을 할 때에 돼지 대가리 갖다 놓고 그 돼지 대가리에다 절하는 것을 종종 봤을 거예요. 지금 달나라까지 가는 세상이에요. 지금 자동차가 사람 없이 움직이는 무인 자동차 시대가 곧 다가오는 거예요. 다 핸드폰 가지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화상통화를 하는 시대예요. 이러한 시대에 무식하게 돼지 대가리 갖다 놓고 그 돼지도 약간 미소를 짓게 만든대. 그게 기술이래라만 그게 돼지를 삶을 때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돼지가 이렇게 웃고 있잖아. 근데 돼지가 왜 웃는지 아세요? 그거? 모르죠? 돼지가 웃는 이유는 야, 니들 웃긴다. 나한테 절하는 거 보니까 되게 웃긴다 해서 웃는다는 거야. 돼지가 얼마나 웃기겠어요? 어? 아니, 돼지 모가지 똑 잘라놓고 거기다가 절하고서 돼지가 얼마나 웃겨. 그러니까 아이고 웃긴다. 야, 나한테 절하냐. 아, 이래. 돼지 콧구멍에다가 10,000원짜리 돌돌 말아서 3장 꽂아놓고 술 한 잔 따라서 대구박에다 돌려서 붓고. 여러분, 이래고서 잘 되기를 원하는 세상이 지금이에요. 어디 가면은 실타래를 걸어놨어. 왜 실타래 걸어놨나 했더니 실처럼 잘 풀려야 해서 실타래 걸어놓은 데야. 근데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어. 북어를 바짝 마른 북어를 갖다가 매달아 놓는데 그건 왜 매달아 놓는지 지금까지 연구 대상이요. 왜 매달아 놓는 거예요? 북어는? 맛있어서? 그래 놓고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왜? 불안한 거예요. 참된 예배의 대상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 참된 예배의 대상을 찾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알아야 될 사실은 크리스마스가 뭐냐? 크리스마스는 크리스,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라는 말이에요. 크리스마스, 크리스 이 말은 그리스도, 마스 이 말은 미사, 예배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 말은 그리스도께 예배를 드린다라는 게 크리스마스예요. 큰 소리로 아멘 합시다. 이거 딴 데서 안 가르쳐 주더라고. 여러분 몰랐잖아 지금까지. 알아야 되는데 크리스마스가 뭔지도 모르고 지들끼리 술 처먹고 해롱대고 오바이트하고, 에? 음주운전해서 사고 내고 이게 크리스마스가 아니에요. 분명한 뜻을 알고서 크리스마스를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하나님, 참된 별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는 참된 행복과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웅 중에 나폴레옹을 우리는 영웅이라 그래요. 나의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 불가능이란 단어를 사전에서 지워버려라. 이런 사람이 나폴레옹이에요. 이런 나폴레옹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다른 사람이 물었어요. 장군님, 이 인생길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입니까? 물었더니 나폴레옹이 이야기하기를, 야, 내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가장 행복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내가 성을 5개 빼앗았을 때 행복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나폴레옹이 뭐라고 그랬냐? 내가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 드릴 때 가장 행복했다. 참된 별, 예수 그리스도의 별, 구원의 별, 진리의 별을 찾아야 행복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참된 별과 함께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장 12절을 봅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탄절을 맞아서 지금까지 걸어왔던 세상의 길에서 돌아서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 때까지 돌아서려고 그래. 돌아서야 된다는 거예요. 죄의 길에서 돌아서야 되고, 세상의 길에서 돌아서야 되고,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참된 별과 같이 사는 성탄절에 행해야 될 우리의 믿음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